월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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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랄랄라. 일단은 오늘 공지된 내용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제 어떤 패치가 내일 이제 진행이 될 거냐, 이런 관련해서 이제 공지에 올라왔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스페셜 찬스가 상품이 바뀌고, 그리고 2월 신규 복귀 성장 챌린지가 바뀌고, 출석 체크, 플레이 타임, 럭키 박스가 바뀌니까 이 내용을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페셜 찬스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페셜 찬스는 이미 많은 분들이 보셔가지고 저한테 미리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다른 내용은 거의 그대로고 펠레가 추가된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펠레는 조금 실망스러울 것 같아. 센터포워드기도 하고 키가 작고 레인보우라서 그렇게 메리트가 크진 않을 거다. 차라리 에우제비우를 쓰면 썼지 에우제비우보다는 못할 것 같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페이스는 에우제비우랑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 페이스는 에우제비우랑 비슷하게 나올 거고, 이제 111인이고, 약발이 사네. 양발도 아니네. 약발이 삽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약간 마라도나 같은 느낌인데 키도 작고, 이건 좀 아쉽네요. 만약에 이제 CAM으로 나올 가능성은 있어. 이 풋빈에서 CAM으로 매겨놨기 때문에 펠레가 충분히 CAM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9195는 이제 센터포워드로 나와서 이제 가능성은 거의 센터포워드가 제일 높다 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슈팅 관련은 굉장히 뛰어납니다. 페이스랑 이런 건 뛰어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약발은 4고 스킬은 레인보우로 나올 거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피파랜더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랜더스는 이제 특성을 보러 오는데 특성이 하나밖에 없네? 정교한 슛 특성 하나 있고요. 그리고 공격 활동량은 높음, 수비 활동량은 중간일 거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격 활동량 높음, 수비 활동량 중간, 그리고 정교한 슛 특성 하나. 제 생각에는 나오면은 센터포워드나 희박한 확률로 CAM 정도까지는 가망성이 있지 않을까. 뭐 펠레가 나오니까 뭐 게임이 망하지 않냐라고 하는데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냥 진짜 아무 상관이 없는데? 아니 펠레가 나오든 말든 뭐 상관이 있어요? 아, 이거 또 펠레가 피파 온라인에선 개사기인가? 개인기 패치 봅니다. 아, 제 생각에는 안 할 것 같은데요. 펠레 레인보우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신규 복귀 성장 챌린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복귀 성장 챌린지 1월 28일부터 신규 복귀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10일 동안 매일 신규 복귀 미션을 완료하고 보상을 받으세요 라고 합니다. 10일 미션을 하게 되면은 9602 풋마스 카드를 주고 9901 아이콘을 준다네요. 1일차에는 퓨처스타 포함 고급 선수팩 3개, 베이스 선수팩 8개, 와, 보상 개너프 아니야? 와, 심하다. 이 보상 받으려고 게임해야 돼? 아, 신규 복귀 이벤트 이거 진짜 극혐인데요? 아니 맨날 신규 복귀만 챙기냐고. 아니 신규 복귀가 개쓰레기 같은 거 주는데 뭘. 아, 이게 뭐예요? 아, 지금 여러분 안 보이시죠? 이게 최종 보상 이거예요. 최종 보상이. 아이콘 선수팩 9901이랑 풋마스 선수팩 9602 두 개 줘요. 뭘 신규만 챙겨. <laughs> 진짜 쓰레기 같은 거 주는데? 그거 그냥 로그인만 해도 주는 거잖아. 99 아이콘 빼고는. 근데 아이콘 이제 누가 써, 일반 아이콘을. 그래서 별로 의미가 없는 패치일 거다. 거의 이 정도면은 신규 복귀하지 마세요 패치급인데? 그 다음에 매일매일 출석 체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첵이 바뀌네요. 출첵이 바뀌고 퓨처스타 포함 팩을 계속 주네. 계속 주고 300FV, 200FV를 준다. 한 달 동안 잘 참여하면은 500FV를 받을 수가 있다. 포포인트도 5개나 주네요. 꽤 많이 준다. 근데 어떻게 된 게 TOTY 관련된 게 하나도 없냐? 그러네. TOTY 관련된 게 하나도 없네요. 그리고 2월 플레이타임 플러스 70분으로 늘어나네요. 원래 이제 60분까지였는데 70분으로 늘어나서 퓨처스타 고급 선수팩 포함 70 플러스를 한 개만 주네. 원래 두 개 아니었나? 원래 두 개였던 것 같은데 보러 가야겠다. 원래 두 개였는데 한 개로 이제 바뀝니다. 하도 퓨처스타가 많이 떠서 그런가 한 개밖에 안 준다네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주간 누적 접속에서 퓨처스타 포함 팩을 두 개 주고, 여기 있네. 랜덤 상자 토큰 5개, 랜덤 상자 토큰 10개. 야, 300분이나 이 게임 했는데 랜덤 상자 토큰 10개 하나밖에, 이거밖에 안 줘? 좀만 더 주지. 그리고 오! 오! 야, 이거는 좋은데? 누적 달성 2번 하면은 nominee 토큰 1개를 줍니다. 그리고 누적 달성 3번 하면 파이널 토큰 10개를 줘요. 이거는 크다. 이거는 킹만해. 스찬2 이용권까지 주네. 야, 이거는 잘 준다. 이거는 잘 주네요. 누적 달성 횟수 이거는 확실히 잘 주는 것 같아. 스찬2 이용권이랑 파이널 토큰 10개. 이거는 꽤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이거 꼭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daily lucky box, 매일 접속 공격 일반 모드를 플레이하고 럭키 박스를 획득해보세요. 21 TOTY 토큰들, 포포인트 등 다양한 보상이 준비가 돼 있다고 합니다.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거 그 빙고 맞추던 그거 아니야? 그래서 1월 28일부터 2월 17일 한 달 동안 진행이 되고요. 1일 최대 10포인트까지 획득이 가능한데 공격 모드 한 번 하면 1포인트, 일반 모드 한 번 하면 2포인트. 그러니까 거의 챌린지 모드 하면은 최대 포인트를 획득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획득한 포인트는 daily lucky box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1, 2일차에는 B 플러스 A lucky box, 3, 4일차에는 PS lucky box, 5, 6일차에는 A, S, SS lucky box, 7일차에는 S, SS lucky box. 그리고 럭키 박스 1회 교환에는 2포인트 사용이 되고요. 1 최대 5회 교환 가능하다고 하네요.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거는 TOTY 티켓 4개. 이거 좋다. 결국에 이게 랜덤 상자 토큰 4개 준다는 거거든. B급에서는 잘 뜨면은 제일 잘 뜨는 게 21 TOTY 티켓 4개인 것 같고, A는 랜덤 상자 토큰 5개, S는 랜덤 상자 토큰 10개, SS는 뭐야? SS가 제일 구린데? 랜덤 포지션 토큰 필요 없어. 4포인트 2개. 야, S가 최고인데? 아이콘 포인트 아니면 아이콘 포인트까지는 괜찮겠다. 아이콘 포인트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보너스 티켓 필요 개수. 아, 매일 10호 사용 시 보너스 티켓 1개가 자동으로 지급되며 보너스 티켓을 모아 추가 보상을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0일을 풀참을 해야 되네. 와, 이거 빡센데? 20일 풀참하면은 nominee 토큰 1개를 확정적으로 줍니다. 그리고 50만 TP. 꽤 크다. 야, 20일을 한 번도 안 빠지고 10포인트를 다 하면 nominee 토큰 1개. 와, 빡세다. 일단은 이렇고 괜찮은 것 같아요. 결국 이거 이벤트만 잘 참여하면은 nominee 토큰이나 파이널 토큰 뭐 이 정도는 어느 정도 다 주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거 꼭 잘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패치는 오전 8시부터 오전 10시까지 진행이 될 거고요. 일단 첫 번째로는 21 TOTY nominee 선수 세부 능력치가 조정이 됩니다. 드디어 레반도프스키의 능력치가 조정이 돼요. 저번 이제 포 레반도프스키랑 똑같이 나와가지고 제가 개모라 했었는데 이제 nominee 선수가 따로 스탯이 조정이 될 거고, 그 스탯 조정되는 영상은 제가 따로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선수 생성 제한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바두라는 선수와 김태윤, 베이런스, 루키치, 월랄랄라, 굴단? 야, 굴단은 내가 아는 굴단은 그건데. 굴단! 그 상대는 제이나! 이건데. 아무튼 이 선수들은 이제 라이센스가 없어질 거다. 그리고 세 번째는 스페셜 찬스 1이 업데이트 된다는 거고, 네 번째는 럭키 박스 이벤트, 아까 제가 읽어드린 그 이벤트들이 추가로 이제 나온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네요. 딱 이 정도네요, 오늘 패치는.